안녕하세요. 지니아의 즐거운 뜨개놀이 지니아 이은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선인장을 한번 떠볼게요.
자,
이 상태에서 돌려서 첫 코가 이 부분이에요. 하지만 우리 도안에서 지금 보시면은 X 표시된 짧은뜨기 밑에 우리 마지막 부분을 좀 이렇게 뜬 모양을 그대로 뭐 늘리는 게 아니고 자연적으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면은 요 안쪽에 코가 하나 남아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
고요. 자, 우리
바늘에서는, 코바늘에서는 마무리가 없죠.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렇게 그냥 한 번 더 고리를. 자, 지금까지 선인장 같이 떠 보셨고요. 다음에는 더 이쁜 작품들 준비되어 있으니까 다음에 또 뵐 수 있길 바랄게요. 지금까지 지니아였습니다.